자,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로마서 1장의 이제 나머지 부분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본문에서 로마 교회에 보낸 인사말과 바울의 저작 동기를 살펴봤습니다. 바울은 복음 때문에 이 로마서를 쓰고 있는데요. 복음의 분명한 능력, 사람을 살리는 능력을 전하기 위해서 쓰고 있습니다. 지난주 가장 마지막 절인 17절에 그래서 사람이 살아난다. 사람이 구원받는 방법에 관한 말씀인 복음이 가장 주된 로마서의 목적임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제 1장의 나머지 부분은 어떤 이야기인가? 18절은 한다라는 지난주 내용과 분명하게 대조를 이루고 있는데요. 18절의 내용이 무엇인가요? 사람이 죽는 내용입니다. 그냥 죽음에 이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진노로 인한 죽음의 이야기입니다. 즉 하나님의 진노 아래 놓여서 사람이 죽는 말씀이 나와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한글 성경에는 그 연결고리가 빠져 있지만 영어 성경이나 원문 성경에는 여기 연결고리가 되는 단어가 있습니다. ESV 버전을 보시면 이렇게 for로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왜냐하면 되어 있죠. 오늘 성경이 이 본문을 통해서 말하고자 하는 것은 사실은 사람에게 두 가지의 길이 있다는 것을 함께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첫 번째는 17절의 말씀처럼 사람이 사는 길입니다. 즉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살리시는 방법인 하나님의 의를 믿는 사람들. 두 번째는 하나님의 진노로 인해 사람이 죽는 길입니다. 함께 연결된 18절의 말씀처럼 불의로 진리를 막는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진노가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진노 가운데 나타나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나타나라는 말은 현재형입니다. 지금, 현재 지금 나타나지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두 번째 길은 하나님이시라는 가장 큰 진리를 부정한 모든 자에게 하나님의 진노가 놓여져 있는 그런 두 번째 길입니다. 그런데 당시 바울 사도에게 있어서 세상에는 두 부류의 사람들이 있었는데 첫 번째는 유대인, 그리고 두 번째는 유대인을 제외한 모든 이방인들입니다. 그리고 사실은 18절과 17절이 세트로 정해진 다음 그 적용 사례로 이방인에 대해서 1장까지 말을 하고 있고요. 2장에 넘어가서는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라고 별명 지으며 유대인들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없다 하는 이방인과 하나님을 잘 모르는 유대인들의 지금의 현재 상태, 그 진노의 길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자, 정리합니다. 사람에게는 두 가지 길이 있어요. 첫째는 하나님의 의로 인해 사람이 살 수 있는 길. 두 번째는 그 반대의 모든 사람들 앞에 놓여져 있는 진노의 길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두 길을 사도 바울은 바로 당시의 세계의 두 부류의 사람들에게 바로 적용하는데, 오늘 본문의 1장의 마지막 절까지는 이방인에게 먼저, 그리고 2장을 시작하며 유대인에게 적용하는 것이죠.
그럼 먼저 이방인에게 진노의 길을 시작하는 원인을 살펴봐야 됩니다. 이들의 첫 시작은 아까 제가 잠깐 언급했던 18절 말씀 때문인데요. 불경건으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 즉 그들은 진리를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그렇다면 그 진리란 무엇인가? 19절에서 22절 말씀을 중심의 내용이 무엇이냐면 바로 하나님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이란 가장 큰 진리를 부정하며 인생을 바라보는 것이죠. 진리이신 하나님을 부정하는 것이죠. 영어로 불경건을 뭐라고 하냐면 godlessness라고 해요. 반대로 경건은 godliness라고 해요. 그러니까 이런 less와 in, 하나님의 부재와 하나님의 계심을 경건과 불경건과 경건으로 얘기하는 것이거든요. 그들 속에 진리이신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있지만 애써 하나님을 거기서 쏙 빼내서 부정하는 것이죠. 대신에 그들은 과학, 미신, 경험, 문화, 돈 등등을 이 세상의 진리로 생각하며 특징짓습니다. 이들의 특징은 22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스스로 지혜롭다 하지만 결국 진리를 모르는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엄청 똑똑한 척만 하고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것을 놓침으로 문제가 시작되어진다는 거예요. 진노의 길이 왜 생겼는가? 그것은 이 세상의 가장 큰 진리이신 하나님이라는 존재를 빼고 이 세상을 이해하고 이 세상의 역사를 이해하고 사람을 이해하고 도덕을 이해하고 미래를 이해하려고 하는 것 때문입니다. 자, 말씀을 잠깐 다시 보시면 오늘 말씀, 하나님을 알지 못함으로 시작되는 삶은 진리의 역설로서의 삶 밖에는 되지 않습니다. 자, 제일 먼저 이 진노의 길에 놓인 사람들은 하나님을, 이 진리이신 하나님을 다른 것으로 대체해 버립니다. 23절인데요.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 모양의 우상으로 바꾸었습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의 창조하신 어떤 생물체로 바꾼 것이죠. 보이지 않는 하나님 대신에 내 옆에 흔하게 보이는 것들을 가져다가 하나님을 대신 삼은 것입니다. 저는 이 말씀 중에 가장 가슴이 아픈 부분이 바로 여기인데요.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그 영광을 썩어질 그 어떤 것으로 바꾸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썩는 것 옆에 가봤잖아요. 무언가 썩는 냄새가 날 때 사람들은 코를 막고 온갖 얼굴을 찌푸립니다. 너무 냄새가 싫은 것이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진노의 길의 사람들은 그 썩어질 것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대체했습니다. 만약에 그 썩는 냄새가 좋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쓰레기 처리장 옆에 즐겨 살아야 하잖아요. 근데 그렇지 않잖아요.
우리는 그 하나님의 영광을 그런 썩는 것으로 바꿨어요. 왜 그러느냐? 25절을 보시면 하나님이 없다라는 진리에 대한 불인식부터 시작한 것입니다. 그 진리가 없어지면 무엇이 없어지는가? 하나님이란 절대자가 없으니 모든 것을 상대적으로 바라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 다음에 이상한 일이 펼쳐지게 되는 것입니다. 마치 하나님처럼 자기가 하나님인 것처럼 스스로 윤리를 정하고 도덕을 정하는 일이까지 펼쳐집니다. 그리고 이상한 일이 펼쳐지는데 원래 계획되지 않았던 일들, 즉 일어나야 하지 말았어야 할 일들이 인간 스스로 주권자가 되어서 일으키는 것이죠. 26절부터 27절은 새번역 성경으로 잠깐 보시면 좋겠는데요. 이런 까닭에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을 부끄러운 정욕에 내버려 두셨습니다. 여자들은 남자와의 바른 관계를 바르지 못한 관계로 바꾸고 또한 남자들도 이와 같이 여자와의 바른 관계를 버리고 서로 욕정에 불탔으며 남자가 남자와 더불어 부끄러운 짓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 잘못한 마땅한 대가를 스스로 받았습니다. 여자와 남자라는 바른 관계를 버리고, 이 말은 사람이 일으키는 모든 성적인 타락을 말하는 것이죠. 동성애 불륜, 몸을 파는 것 등등 온갖 일을 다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성경은 이것이 이들의 선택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유전이 아닙니다. 성경은 이들이 하나님이라는 진리를 제거해 버리고서 일어난 모든 일들을 말합니다. 그 다음에 또 펼쳐지는 일이 무엇인가? 29절부터 31절은 더 심각합니다. 사람들과의 모든 관계를 역리로 바꾸어 버립니다. 하나님이란 큰 진리가 없어지고 모든 것이 상대화된 진리 속에서 사람들은 악을 도모하며 탐욕, 분쟁, 시기, 살인, 부모를 배반, 무정한 자, 그리고 맨 마지막에 31절에 무자비, 하나님을 어떤 알라 같은 신으로 바꿔버린 극단적 무슬림들은 어떤 일을 했습니까? 무자비하죠. 그들이 지나가는 곳은 온통 사람들을 잔인하게 죽이는 일로 뒤덮였잖아요. 인신매매, 장기적불, 잔인한 죽음, 전쟁, 살인, 폭력, 음주, 음란, 이런 일들이 세상에 한두 번 일어난 일이 아니지 않습니까? 여러분, 매일같이 이 지구상에 같은 하늘 아래서 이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진리가 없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모두가 자신이 진리가 되어서 그들이 택한 행동을 옳다고 여기며 그 모든 진리를 역리로 바꾸었습니다. 이 사람들에게 무엇이 있다고요? 하나님의 진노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진노의 길 위에 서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의 진노는 어디 있단 말인가, 지금? 어디 있단 말인가?
지금도 하늘로부터 쫓아온다라고 현재형이라고 말했는데 그 진노는 어디 있는가? 자, 우리 24절, 26절, 28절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24절, 26절, 28절 이 말씀을 보면 반복되어지는 내용들이 있죠. 하나님의 진노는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더러움에 내버려 두사, 그들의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그들은 그 그릇됨에 상당한 보응을 받았느니라. 이것이 하나님의 진노입니다. 타락하고자 결정했던 인간의 그 스스로의 타락한 결정에 대해서 내버려 두셨다는 것이죠. 그냥 그 썩는 냄새가 가운데 있는 그것을 좋아하는 그것을 내버려 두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진노입니다. 진노 중에 가장 무서운 진노는 바로 방임이며 유기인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악에 찬 복수가 아닙니다. 인간이 선택한 것을 인정한 것입니다. 하나님처럼 되고 싶고 하나님처럼 자율적으로 판단하고 싶었던 인간의 길을 인정하시는 것이죠. 그러나 그 길이 바로 인간을 죽이는 것입니다. 인간에게 자유의지를 허락하신 하나님께서 인간이 택한 길을 인정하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을 부정한 인간의 길은 2장 16절에 말하는 것처럼 심판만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32절에 이 자유로운 인간은 이런 하나님의 심판을 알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런 길을 가는 사람들을 서로 부추기며 자기들의 기준이 옳다고 하는 것이죠. 심판을 알고 있으면서도 심판을 애써 부정하며 없다 하는 것이죠. 사람은 바로 자기의 옳음에서 진노의 기름을 알지만 고집부리며 돌이키고 있지 않은 것이죠. 이게 1장까지의 이방인들을 진단하며 바울 사도가 내린 결론적인 내용입니다. 자, 그럼 하나님을 진리로 알지 못한 것이 진노의 시작이라고 했는데 하나님을 알던, 지금 하나님을 알고 있었던 유대인들은 어떻게 되는가? 유대인들은 하나님을 알았잖아요. 그렇죠? 이미 구약 성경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들은 하나님을 섬겼습니다. 자, 그런데 그들은 어떻게 되는가? 그들도 하나님을 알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 내용이 2장에 등장하게 됩니다. 첫 번째 부류인 이방인들은 하나님을 몰라 피조물로 하나님을 대체하고 만들고 절하고 진리를 역리로 바꾸고 음란하고 악독한 일을 저질렀고, 두 번째 부류인 유대인들이 다음 장에 진단되어지는 것이죠. 자, 여러분 1장의 오늘 본문을 읽어보며 하나님의 진노가 지금 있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스스로 주장하고자 하는 그 선의 옳음 때문에 내가 하나님을 벗어난 그 일들이 무엇인지를 생각해 봐야 하는 것이죠. 그 진노는 하나님을 떠난 모든 사람들에게 그 나만의 옳음 가운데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18절부터 32절까지 1장을 함께 보고 있는데요. 1장을 읽으면서 나머지 두 가지 질문을 한번 던져봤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는 사랑의 하나님을 지금 많이 인식하고 있지만 진노 중에 계신 하나님에 대해서는 낯섭니다. 그렇죠? 그럼 성경을 한번 읽어보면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으로도 나타나시고 심판하시는 하나님으로도 나타나십니다. 성경의 여러 사건들을 보며 심판하시는 하나님, 진노 중에 계신 하나님의 모습이 어떤 것인지, 어떤 것일지 성경의 예들을 한번 떠올려 같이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입니다. 32절을 한번 읽어보시고 사람들이 말하는 그 옳은 행위라는 것의 기준이 무엇인지 같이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사람들이 스스로 나 이게 옳다라고 말하면서 하는 행위, 그리고 사람들이 만들어낸 그 옳음이 어떻게 발생하고 어떻게 그 옳음이 계속해서 진행하는지도 같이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구체적인 인물들을 한번 떠올려 보면 쉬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담의 사건, 아담이 어떤 옳음을 주장했는지, 가인이 어떤 옳음을 주장했는지, 노아 홍수 때 그 사람들이 어떤 옳음을 주장했는지. 자, 이번 한 주간 우리가 로마서 1장의 이 내용들, 1장을 마무리하면서 이 내용들을 질문 삼아 말씀을 깊이 묵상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성령으로 말씀을 조명하여 주셔서 깨닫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1장의 18절부터 32절 마지막까지 읽을 때에 병든 내 마음을 깨닫게 하셔서 의인이 병자를 고치시는 그 주님의 손길을 만남으로 죄인에게 필요했던 그 손길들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모두 한 주간 화이팅입니다. 화이팅!